안녕하세요, tvQ입니다. 절대 사면 안 되는 땅, 이런 땅 사면 X 됩니다. 절대 사면 안 되는 땅, 쉽게 말해 사면 돈, 시간, 정신 다 잃을 수 있는 땅 유형들을 정리해드릴게요. 특히 초보 투자자나 실수요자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경우입니다. 절대 사면 안 되는 땅 유형 TOP7. 1. 맹지 도로 없는 땅. 도로 연결이 안 된 땅은 개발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건축허가도 안 나오고 매매도 어려움. 주변 사람 말 듣고 언젠가는 도로 생긴다. 99% 사기일 수 있음. 도로 접도 여부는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 또는 지적도로 확인. 자연환경보전지역, 개발제한구역, 그린벨트. 법적으로 건축개발이 제한됨. 곧 풀릴 거예요 라는 말에 속으면 재산 묵힘. 공시지가보다 싸다고 덥석 사면 끝장. 3. 침수 위험지역 하천부지. 수해 위험지역은 재해 매우 취약. 보험도 어렵고 주거농사 모두 위험. 하천구역 유수지 등은 국가가 소유권 주장할 수도 있음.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에서 침수 위험 하천구역 여부 확인 가능. 4. 지목 임야인데 지형이 급경사 절벽. 개발 불가 수준의 깎아지른 지형도 많음. 공사비만 수억 들고 건축허가도 거절됨. 특히 지반이 불안정하면 붕괴 위험도 있음. 5. 지분 쪼개기 땅 공동명의 다수. 특정 개발 지역에서 여러 명이 나눠 산 땅. 내 마음대로 건물 못 지음, 팔기도 어려움. 투자 사기 수법으로도 자주 사용됨. 6. 도시계획도로 예정지. 도로가 생기면 땅 일부가 강제 수용됨. 남은 땅은 애매한 모양으로 쪼개져 개발 어려움. 보상도 시세보다 낮게 받는 경우 많음. 7. 무허가 불법 건축물이 있는 땅. 철거 명령 나면 비용은 소유주가 부담. 은근슬쩍 건물 있는 땅처럼 포장되면 큰일 남. 추후 매도도 거의 불가능. 덤 이런 말 나오면 의심하세요. 마련실에서 공공기관 이전 예정이에요. 예정만 수십 년째. 도로 곧 생겨요. 도로 생길 확률 0%. 지금 아니면 못 사요. 지금 사면 물림. 친구들 다 샀어요. 지인 사기 가능성. 땅 살 때 꼭 확인해야 할 5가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 용도지역, 개발 제한 여부 확인. 지적도 맹지 여부 형상 확인. 임야도 산지관리법 적용 여부, 벌목개발 제한 확인. 등기부 등본 소유권, 근저당, 가압류 등 확인. 현장 답사 사진으로는 절대 판단 금지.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